막 옆에서 막 옆구리를 계속 간질간질 하는 거예요. 솔직히 막 몸이 여기 예민하니까 진짜 막 이상한 소리도 나올 것 같고.
어떤 수?
제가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이제 같이 먹던 다른 동생이랑 스킨십을 하고 있더라고요.
아, 너한테 했던 것도 똑같이?
네.
아니 근데 이렇게 좀 해명 좀 해줘. 너 보고 계속 bottom이라고 하는데
아, 네, 저는 bottom은 아니고요. 전 top입니다.
근데 그 말 들을 때마다 사람들이 보통 우리랑 비슷한 반응을 하지 않니?
네, 맞아요. 근데 진짜 생긴 게 bottom인데 절대 bottom을 안 해요, 저는.
어.
한 번도 안 해봤어?
네, 안 해봤어요.
한 번도 안 해봤어?
네, 안 해봤어요.
진짜 top들이 진짜 좋아할 스타일이긴 해. 키 작고 얼굴도 그렇게 끼스럽게 생기지 않고.
네.
우리가 그 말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laughs> 동서 장발 bottom 절대 안 한다고.
그 동서, 예,
그러면은 알려줘. 몇 살 때부터 게이가 됐는지, 첫사랑은 언제인지.
성향은 bi고.
그거 막 얘기했을 때도 대부분 비슷한 반응을 얘기하지 않았어?
아이 구라치지 마 이런 식으로.
어.
아, 네, 맞아요. 또 생긴 게 이러니까, 네.
지겹겠다 약간 너도. 지겹거든. <laughs> 그런 년들 한두 명이 본 게 아니라서.
그러면 bi top인 거네?
네.
<laughs> 일단 계속해보자.
짓거려봐.
<laughs> 몇 살 때 처음 남자를 좋아한 거야?
아, 몇 살 때? 처음에 설레었던 적은 고등학교 때 남고를 나왔거든요.
어.
남고를 나왔는데 막 맨날 공부도 해야 되고 또 학구열이 되게 높은 학교였어요. 맨날 맨날 공부만 시키고 야자 빼면은 엎드려 뻗쳐서 많이 맞고 막 그랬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계속 공부만 해야 되는데 너무 답답하고 이러니까 쉬는 시간에 한번 날씨가 너무 좋은 거예요.
음.
하늘 이제 구름도 없고 쨍쨍하고 그래서 이제 밖에 고개를 내밀고 그냥 바람 느껴지는 대로 느끼고 있는데 그 상대 남자 A가 있는데 걔가 되게 좀 잘생겼어요.
음.
걔도.
A가
네, 우등생 같고 약간 피부도 하얗고 깨끗한 이미지의 약간 맑은 느낌?
어.
걔도 이제 잘생겼는데 갑자기 걔가 어깨 동무를 하면서 같이 머리를 딱 내밀고 있는 거죠.
어.
갑자기 무슨 생각으로 그런 말 한지 모르겠지만 대뜸 그냥 우리 지구에는 80%가 bi래 이러면서 네, 갑자기
오, 나도 그 얘기 들었어.
방송에서 그런 말 한 적 있어?
아니 88%가 bi래.
어. 아, 그 얘기를 갑자기 왜 하냐고.
오, 엄청 많다.
아 나한테는 하는 사람이 없지.
아,
누가 봐도 그건데.
<laughs>
누가 봐도 그거고 그래 이렇게 쓰면 아 감사합니다 이러는데 무슨 나한테 떠볼 필요가 없지.
아, 그러니까 떠본 거지.
음.
그때 딱 처음으로 뭔가 이게 왜 이런지도 모르겠는데 그래서 지가 bi라는 건가?
음.
그때 살짝 심장이 좀 아렸달까?
그 전까지는 계속 여자만 만나고 여자를 사귀어본 적도 있고.
네네네. 네네네.
나나야, <laughs> 세상에는 양성애자가 80%가 있대.
난 게인데? 난 게이야. 쉬워 쉬워 쉽다고. 끝난 거야? 아무것도 안 했어?
저도 생각을 했어요. 아, 이거는 좀 잘못된 감정이다. 근데 또 약간 이제 쉬는 시간에 엎드려 자고 있으면은 걔도 옆에 앉아가지고 이제 같이 엎드려 자거나 막 기대거나 지금 이제 그 친구는 이제 여자친구 잘 만나고 있더라고요. 또 신기하게.
아, 또
그분은 bi가 맞네 그러면.
네, 형 저도 bi예요.
아닌가? <laughs> 그러니까 그분이
우리 아무 말도 안 했어.
<laughs> 네.
bi라고 뭘 내려 찔리나 봐 뭐가.
아, 그러면 성인 때까지 아예 경험이 없었어?
네, 없었어요. 성인 돼서 이제 많은 걸 경험을 했죠.
어떤 걸 경험했는지 알려줄래? 구체적으로?
듣고 싶으니까.
최대한 자세하게?
자세하게요? 이제 한날은 친한 형이 이제 친구를 데리고 부산에 왔었어요. 이제 같이 술을 먹게 되는 자리를 가졌어요.
두 분 다 게이인 거지. 친한 형도 게이, 친한 형이 데리고 온 친구도 게이.
네, 두 분. 네. 저도 이제 약간 술 잘 먹고 좋아하니까 이제 술부심 있잖아요. 또 부산 남자니까.
맞아 맞아, 있어 있어.
예, 계속 하루 종일 먹고 또 숙소 와서 또 먹고 또 나가서 또 먹고 일단 아무도 안 죽으니까 누구 하나가 죽을 때까지.
아, 죽을 때까지.
그러다가 먹다가 결국에 제가 죽었거든요.
어.
일어나니까 막 엄청 속 아프고 막 화장실에서 계속 살았어요. 계속 변기에 막 얼굴 박고 있고, 예, 몸에도 이제 막 열나고 이러니까 상의 탈의하고 진짜 화장실 바닥이 되게 시원한 거예요.
토하고.
그래서 거기 누워가지고 숙소 이제 화장실에서 그랬었어요. 열 좀 빼고 이제 막 있는데 친구분 그 형이 갑자기 거기 주변에 아무것도 없었어요. 갑자기 약을 한 4개인가 5개를 다 구해서 오는 거예요. 술 깨는 약을. 근데 진짜 식성이 안 되는데 딱 그거를 몸이 힘든데 딱 정성이랄까? 약간 그 마음을 딱 받으니까 감정이 막 벅차오르면서 그 사람으로 이제 식성이 좀 딱 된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그 형들이 이제 서울 가게 되고
아무 일도 없었어? 상의 보고 있었다며. <laughs> 젖꼭지라도.
그건 모르겠어요. 저는 술 취해가지고 그분이 뭘 어떻게 봤는지 모르겠지만 네, 아무것도 없었어요.
젖꼭지라도. 어. 안 한 거 같아?
근데 제 기억으론 다음에 이제 만나자 하고 또 갔다가 다시 또 내려왔어요.
어.
제가 술집 했었다 했잖아요. 술집에 이제 놀러 왔어요. 막 옆에서 막 옆구리를 계속 간질간질 하는 거예요.
그래, 마음이 있으니까 약을 사다 준 거지.
그렇지. 관심 나이면 야, 너 막 내가 술 취해가지고 누워있어.
그 젖꼭지를 보고 사다 준 거라니까? 너가 상의 탈의를 안 했으면 안 사다 줬을 거야. 젖꼭지가 보이니까 사다 준 거지.
솔직히 막 몸이 여기 예민하니까 진짜 막 이상한 소리도 나올 것 같고
어떤 소리?
<laughs> 다들 아시잖아요. 다들 아시잖아요. 근데 그 티를 내면 안 되는 게 앞에 이제 다른 일반 친구들도 있었고 그 옆에는 계속 간질간질 하는데 나는 이제 티도 못 내고 이상한 소리도 내면 안 되고 계속 예, 그래서 좀 그때 많이 힘들었고 좀 좋아하는 마음이 더 커지니까 아, 이 형에 대한 약간 식성이 되어보자 하고 귀여움 귀여움 하면서 약간 몸 좋은 사람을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 형이 일부러 갖고 노는 거네. 어.
근데 저는 귀여움은 아니고 또 이런 말 하기 좋은데 저 약간 좀 섹시한 것 같거든요.
기스럽지잖아.
<laughs> 그래서 어쨌든 일단 몸만 좋게 해보자.
어. 어.
뒤에 이제 공원이 있어가지고 공원에서 운동을 열심히 했어요.
그 좀 됐어 뭐가?
네, 진짜 그때는 좀 리즈를 좀 찍었었어요.
아, 이것부터가 순수해 일단.
그니까.
우리였으면 바로 그냥 서울로 가든가 했을 텐데.
어우 삐삐 됐어.
딱 2개월쯤 흘렀을 땐가 다시 올라갔어요. 또 술자리를 가졌긴 했는데 정말 그때까지 좋았거든요. 근데 딱 식었어요. 근데 왜 식었냐면 제가 화장실을 갔다 온 사이에 이제 같이 먹던 다른 동생이랑 스킨십을 하고 있더라고요.
왜? 아, 너한테 했던 거도 똑같이?
네.
나 너무 충격받아. 부산에서 그걸 보려고 2달 동안 몸 키워가지고 와가지고 서울에 와서 맘 먹고 술을 먹는데 그 형 또 다른 사람이 이러고 있어. 야, 왜?
나는 좀 이해가 가는데. 내 관심을 준 거잖아. 이렇게 막 이렇게 만지고 나를 망가뜨려 놔야지. 왜 안전하게 보내냐고. 남자는 좀 저돌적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약간 이 썰을 들으니까 왜 연애를 안 해봤을지 처음에는 몰랐거든? 그러니까 이해가 간다.
음,
눈이 높아서 그런 것도 있고 조금 약간 너무 조신한 스타일이어서 그런 것도 있고. 우린 쉽잖아.
너무
여기는 뭐 혼자 막 생각도 많이 하고. 우리였으면 일단은 거기까지 3차전까지 안 갔어.
그러니까 난 1차전 나 술 취하면 바로 물어봐.
1, 2차전에서
혹시 저 어때요? 아, 뭐 별로예요 얘기할 수도 있잖아. 뭐 삐삐인 거고. 어 괜찮은데요?
그래, 너무 이렇게 사람이 조신해도 안 되는 거야.
음, 그런 것 같아요.
그래 줄 땐 줘야지. 뭐 썩힐 거야.
좀 닮고 싶긴 해요, 형을.
내 얼굴을?
아니요, 아니요.
너도 이런 거 바르던데?
네, 저 립밤 있어요.
얘 탑이라 그러고 막 그런 거 바르면 애들 기절하지 않아?
방송적으로도 좀 어떤 컨셉을 잡고 싶어? 이게 착한 이미지 너무 많아.
착한 이미지. 어릴 때부터 약간 방송이나 이런 데 나오고 싶어 해가지고 큰 문제를 일으킬 일은 절대 안 했거든요.
어
아, 일부러 방송을 나오려고 지금 27살에 방송을 나오려고 일부러 어릴 때부터 사생활 같은 거를
어릴 때부터 빌드업을.
네, 진짜 유치원, 거의 유치원은 뭐 나쁜 일을 할 게 없으니까 없는데 초등학교 때부터 저는 진짜 막 싸우고 그런 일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초등학교 때부터 나는 커서 잘 돼야 되니까
유치원 때부터 빌드업을 했다고?
그런 문제를.
아, 진짜?
어머 맞아?
네, 저는 그래서 지금도 저는 담배도 안 피고 막 이러잖아요.
아, 뭐 담배 안 펴.
얘 담배 피면 나쁜 거니?
술을 왜 그렇게 많이 마셔?
그래.
누가 술 그렇게 막 5병씩 6병씩 막 젖꼭지 보여줄 때까지 마시는데.
그래.
<laughs>
<laughs> 그래서 저는 이제 음주운전도 안 하려고 면허,
아, 당연히 안 해야지 그건.
운전하면 안 되지.
그 면허도 없어요, 면허.
아 면허도 없어.
네, 네,
그래서 그런 일을 안
어,
네, 네,
만들겠다고.
면허 안 딴 거 괜찮다.
네, 면허를 안 땄어요.
괜찮다.